자, 타이거 친구들 안녕. 오늘은 12월 10 세 번째 날 운동하는 날이야. 오늘도 사범이랑 같이 즐거운 운동 열심히 해보자. 알았지 친구들아? 우리 모두 화이팅 하자. 자, 첫 번째로 몸을 먼저 풀어야 되는데 스트레칭을 할 거야. 오늘은 앉아서 스트레칭을 할 거야. 자, 제자리 앉아. 자, 먼저 다리를 쭉 펴고 무릎 털기 먼저 할 거야. 사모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여러분이 집에서 아무도 없으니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숫자 붙이는 거야. 자, 손바닥은 뒤로 하고 무릎 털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펴고, 자, 팔목이 발 고락에 이렇게 닿게 하는 거야. 자, 팔목, 손목도 되지. 그래, 팔목 여기야. 큰일 나겠지. 되는 사람은 하고, 손목 되는 사람은 손목 하면 돼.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똑같이 사번이랑 같은 말 올리고, 자, 양손을 옆으로 놓고 고개를 뒤로 보면서 허리 틀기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반대쪽 똑같아. 무릎 올리고 허리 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집에서 해서 공간이 아마 좁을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똑같이 개구리 자세 하고 골반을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골반을 쭉 미는 거야. 이거는 숫자 사모님 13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엉덩이를 앞뒤 흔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그만하고 일어나자. 자, 오늘은 세 가지 운동을 할 건데 오늘은 스피드 운동을 할 거야. 첫 번째는 팔 벌려뛰기, 두 번째는 버피 테스트지, 버피 테스트. 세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앉아서 핸드폰하고 컴퓨터하고 줌하느냐고 앉아있어서 좀 배에 살이 붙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오늘은 복근 운동, 과일차기를 할 거야. 오늘도 똑같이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니까 사모님 잘 따라야 돼. 자, 먼저 첫 번째는 팔 벌리뛰기. 여러분 다 알죠? 하나, 둘, 셋! 손 벌려서 박수 치는 거. 1번. 2번은 버피 테스트 똑같아. 하나, 둘, 셋. 하나. 2번. 3번은 앉아서 손을 뒤에 대고 발만 들어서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15초 동안 하는 거야. 그리고 10초 동안 휴식하고. 자, 오늘도 1세트, 2세트, 3세트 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됐지? 이제 시작한다. 팔발뛰기 먼저 할 거야.
준비.
자, 팔발뛰기 할 거야.
3, 2, 1. 운동. 3, 2, 1. 휴식.
호! 코로 마시다 입으로 배기.
3, 2,
이제 버피.
운동. 3, 2, 1.
호흡.
휴식.
이번은 복근 과일차기 준비 잘 딱 하고.
3, 2, 1. 운동. 3, 2, 1. 휴식, 비식.
자, 1세트 끝났어. 숨쉬기. 자, 2회, 3회는 반복할 거야. 자, 호흡하고.
3, 2, 1. 운동. 3, 2, 1. 휴식. 3, 2, 1. 운동. 3, 2, 1. 휴식.
숨쉬기.
3, 2, 1. 운동. 3, 2, 1. 휴식, 휴식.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어. 화이팅 하자. 안 힘들지? 사모님만 힘들고 지금. 야, 가냐 뒤에서 막 웃으셔 계속.
3, 2, 1. 운동. 3, 2, 1. 휴식.
자, 이번엔 버피야.
3, 2, 1. 운동. 3, 2, 1.
자, 3번은 복근 가위차기.
3, 2, 1. 운동. 3, 2, 1. 운동 완료.
와, 끝났어. 여러분 어떻게 제일 힘들었어? 사모님은 복근 가위차기. 배가 막 땡겨. 오늘도 운동 열심히 잘했어. 수고했어. 화이팅! 내일 만나.